안녕하세요, 쭈미예요. 제가 지금 발렌타인데이를 맞아서 오빠한테 초콜릿을 전달하려고 해요. 얼마 전에 초콜릿을 제가 직접 만들었거든요. DIY 키트로 초콜릿을 사서 만들었어요. 세 가지 종류 초콜릿을 만들었는데요. 세 개를 만들어서 베란다에 숨겨놨었거든요. 오늘 그 숨겨놨던 비밀의 초콜릿을 전달하려고 합니다. 오빠는 지금 몰라요. 어떤 초콜릿을 만들었는지 지금 전혀 모르고. 아무튼 이번 발렌타인데이는 결혼하고 나서 처음 맞는 발렌타인데이니까 좀 기분 좀 내고 싶어서 제가 많이 만들어 봤어요. 오빠가 좋아할진 모르겠어요. 화이트데이는 3배로 돌려받는 거라는데 그래서 많이 했어요. 그러면 전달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놀래키려고 했는데 어떻게 알았어?
뭔가 느낌이 쎄했어.
쎄했어?
발걸음 소리부터.
발걸음 소리가 났어?
났지? 발걸음 소리부터 뭔가 쭈미 발걸음 소리였는데?
선물이야.
뭐 집안에서 뭔가 좀 집에서 정체모를 항상 뭔가를 하더니만
그렇지.
집에서 뭔가 항상 되게 바빴거든요.
뭔가 바빴어.
뭔가 싶어가지고 나도 지금 이제 진짜 제대로 보는데. 뭔데 이게?
오늘 무슨 날인데?
자기한테 뭐 좋은 날이야?
자기한테 좋은 날이야.
나한테 좋은 날이야?
어.
오늘 사실 2월 14일입니다. 발렌타인데이라고 하는데 나 지금 아직 안 본 건데 지금 나를 위해서 만들었다 이거야?
응.
저를 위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열어봐도 돼? 오, 뭐야? 요거 하나 있고요. 이건 왜 이렇게 커? 뭔가 또 있어요. 오, 통 괜찮다 이거. 왜 이렇게 예쁘게 준비했어? 결혼 전에는 이런 거 안 해줬는데? 결혼하기 전에는 이렇게 안 해줬는데? 왜 하필 결혼하고 나서 이렇게 해줘? 이유가 뭡니까?
이거 우리 결혼하고 맞는 첫 발렌타인데이야.
결혼하고 나서 낳는 첫 발렌타인데이?
그래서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 <laughs> 초콜릿.
굉장히 소중하게 받아야 되는 거네. 처음이자 마지막이니까.
내가 이제 내년부터는 초콜릿 안 하기로 마음먹었어. 이거 하면서 <laughs> 너무 힘들어.
알았어.
응.
풀으면 돼?
네.
자, 열어보겠습니다. 오, 근데 진짜 처음 보는 거예요. 뭐야? 이 도시락통에 밥이 들어있는 건 아니겠지?
뭔가요? 오!
망한 초콜릿이.
인절미 아니야, 인절미? 인절미 아니야?
아, 왜 이거부터 열어봐.
오, 이거 뭐라 그래, 이거를?
파베 초콜릿인데.
파베. 아, 파베 초콜릿. 인절미인 줄 알았어요. 초콜릿 인절미. 이거 좀 이따 먹어볼게.
응?
오, 좀 느낌 있는데? 자, 두 번째. 요거. 이거는 좀 이게 종이로 되어 있다. 이거 좀 되게 뭔가 좀 시중에서 파는 것 같은데?
아니야, 내가 만든 거야.
시중에서 파는 것처럼 <laughs> 포장이 잘 돼 있어서.
포장을 시중에서 샀어.
아, 포장을 시중에서 샀어? <laughs> 오케이, 알았어. 짜잔. 오, 아, 이게 이런 식으로 돼 있구나. 오, 뭐야 이거? 무슨 글이야 이거? 세니 세비오룸? 세니 세비오룸? I love you.
이거랑 똑같은 말이야.
I love you. 아이시테루. 이거 뭐냐 이거?
응.
초콜릿이야 이게? 뭔가 느낌 있어. 어? 어, 뭐야 이거? 오돌토돌 나와 있어.
시리얼이야.
야, 이 시리얼이야. 아,
먹어봐.
진짜 맛있다. 과자인데?
진짜? 솔직히 너무 맛있어서 나 이거 다 만들고 나서 몇 개 먹었어.
진짜?
<laughs>
우와. 아, 시리얼로 이렇게 초콜릿 만들 수 있구나. 이거 엄청 달지도 않네 이게. 저는 원래 단 거를 잘 안 먹는데 엄청 달지도 않는데 바삭바삭하고 뭔가 좀 씹히는 맛이 있네 이게.
지금 나한테 맛을 평가해 주는 거야?
아니, 시청자 여러분들 말을 해줘야지. 야, 진짜 고생했겠다. 이거 언제 다 만들었니? 장난 아니다. 금손인데? 짜자잔. 이거 뭐야? 이거 안에 동물 모양인데? 야, 이거 어떻게 만드니? 이렇게? 뭐야? 한 다 들어가지고 구경 좀 시켜드려야 되겠다. 조심해야지. 이야, 이거 봐. 야, 이거는 진짜 모자를 어떻게 씌웠니?
귀엽지?
야, 이게 뒤에까지 다 차 있구나, 이게.
응. 하나 먹어봐.
하나 먹어볼까? 네, 이건 곰발바닥.
응.
이거는 고양이 발바닥.
뭐 먹을래?
아깝다. 아깝다.
그거 먹을 거야?
이거 먹지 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떠세요?
달아.
<laughs> 너무 달아? <laughs> 아까 거랑 비교했을 때는 달아?
이거 훨씬 달아.
훨씬 달아?
훨씬 달아. 이거 진짜 완전 생초콜릿이고, 저거는 좀 과자 같은 느낌?
어.
아, 진짜 잘했다. 진짜 고생했다. 이거를 주려고 나한테 계속 안 보여주고 그런 거야? 야, 사귈 때는 안 해주고
<laughs> 내가 언제 안 해줬어? 예전에 시리얼바도 해주고 자기야.
시리얼바 한 번 해줬지.
딸기 초콜릿도 넣어주고 그랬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건 그래. 장난 아니야. 와, 이거 어떻게 먹니? 이거 하나밖에 없지.
응.
딱 한 세트밖에 없지.
<laughs> 나 이거 이렇게 한 세트밖에 안 나와가지고 완전 딱 떨어지게 나와가지고 나도 하나도 안 먹어봤어.
응. 하나 먹어봐. 그냥 한 입에 다 집어넣어서 깡 깨물어.
너무 달다.
엄청 달지?
응.
이거 어떻게 놓고 먹어? 와, 이거 아까워가지고 먹지를 못하겠다.
응.
아무튼 고마워.
응.
와, 씨, 발렌타인데이라고 이렇게 또 해주고.
나 그거 알아?
뭐?
화이트데이는 3배로 돌려주는 거야.
그래? 사탕을 한 <laughs> 이만큼 크기로 만들어주는 거야. 한 1년 동안 빨아도 없어지지 않는 그런, 그 정도면 괜찮잖아.
안 돼.
아령무게 아마.
안 돼.
왜?
못 먹잖아.
먹을 수 있잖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핥아 먹으면 되지.
안 돼. 이거 주려고 내가 이거 하루 종일 만들었어.
하긴. 그래. 그런 거 같아.
그런 거 같지?
그런 거 같아. <laughs>
그래서 집중력이 흐트러져서 화로 초콜릿을 망친 거야.
이거 좀 감동이긴 하네. 그냥 결혼하고 받는 발렌타인 초콜릿. 난 역시 복 받았어.
이렇게 전달을 완료했습니다.
발렌타인데이 초콜릿 받았습니다. 안녕.
강의 가서 친구들 줘.
아, 그래도 돼?
응.
안녕. 그럴게요.